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자, 오늘은 한 가지 새로 나올 K2에서 새로 나올 K2 Clicker X라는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자, 저도 이제 써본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시죠. 먼저 바인딩에 그냥 일반 Clicker 뒤에 하이 백이 달렸어요. 하이 백이 달려서 조금 더 받쳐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해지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잡아주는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엔 부츠. 기존에 나왔던 다른 모델들과 다르게 트락시스가 처음으로 나왔어요. 자, 트락시스입니다. 보아가 3개 달린 트락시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부츠가 트락시스라서 저는 지금 사실 굉장히 편해요. 거의 모든 면에서. 약간 일반 트락시스와 다른 점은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나요. 자, 뒤에 보시면 뒷부분이 굉장히 많이 보완이 됐어요. 예전에 나왔던 것보다. 그래서 여기 잡아주는 느낌이 좀 더 강하고 발바닥이 조금 더 강한 편이어서 트락시스보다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한 트락시스가 10이라 그러면 지금 이 부츠는 한 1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바닥에 눈을 털고 앞에 끼우고 뒤를 깨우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그고요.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끼우면 라이딩 준비 됐습니다. 자, 보이나요? 완전히 고정이 잘 됐어요. 자, 뒤에 한번 보세요. 뒤에 보시면 약간의 여기 간격이 생겨요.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이게 너무 타이트하면 못 빼겠죠, 아예. 어쨌든 굉장히 잘 고정이 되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을 빼면, 자, 일단 사용하는데 불편한 건 전혀 없어요. 그래서 편하게 타시는 분들한테 일단 많이 추천드려 봅니다. 자, 그럼 한번 타러 가보죠.
자, 지금 한번 이 K2 ClickerX 한번 써봤는데요. 지금 일단 특별하게 막 불편하고 그런 거 없어요. 일반 트락시스와 조금 다른 점이라면 약간 밑창의 두께가 살짝 두껍고 조금 더 딱딱하다는 느낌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라이딩 하는데 안정감은 사실은 더 있어요. 안정감은 더 있어요. 근데 약간 위에서 눌러주는 느낌이 원래 있잖아요. 우리가 보드 탈 때 보통 바인딩을 쓰면. 근데 그 느낌이 일단 없다는 거. 그게 어색한 거지 특별히 라이딩 하는데 이질감이 있진 않아요. 그래서 편하게 타실 분들한테 일단 추천드려 봅니다. 그리고 일단 보아가 3개이기 때문에 자기가 더 아픈 곳이라든가 더 조였으면 하는 곳을 조이는 거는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거 좋고, 그리고 이 부츠에 또 하나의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다른 바인딩이랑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무조건 이 바인딩, 버튼의 step-on 같은 경우에는 버튼 step-on binding과 step-on 부츠를 같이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일은 없어요. 그냥 사실 다른 바인딩에 아무데나 써도 그냥 같이 써도 되는 거라서 그건 그렇고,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저는 추천드려보고, 뒤꿈치가 많이 하드해진 게 사실 전향 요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게 쉽게 망가질 것 같진 않아요. 예전에 걸려서 빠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조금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요새는 이 정도면은 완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텝인 종류 찾으시는 분들께 한 번은 생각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한번 계속 쓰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재밌어요. 어쨌든 편해요. 허리 많이 안 굽혀도 되고.